우리는 생각이라는 것을 생겨나자마자 1초 전에도 없었던 건데요. 생겨나자마자 그게 곧 누구라고 믿죠? 나라고 믿는 거예요.
판단해버리고
네, 맞아요. 이 생각을 나라고 믿어버려요. 감정을 나라고 믿어버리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배우가 배역을 맡듯이 내가 임시적으로 생겨난 생각과 감정을 만들어내고 또 사라지는 것을 볼 뿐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화난 거 아시잖아요. 여러분 스스로. 그죠? 네, 안다는 것은 화가 내 앞에 있다라는 거예요. 나 그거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. 보인 것은 내가 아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보인 것을 나로 삼는 연습을 정말 수없는 전생부터 해와서인지 정말 잘해요.
라고.
네, 정말 잘해요. 노력하지 않아도 정말 잘해요. 제가 볼 때는 이 불교심리학 책에 어떤 제가 여러분에게 제시해드리고 싶었던 포인트가 바로 생각과 감정을 하나도 버리지 않고 그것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으려면 그것이 내가 아니라는 사실을 명확히 인지하고 있어야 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와, 너무, 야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와, 그것이 내가 아니라는 사실을 인지한다.